안녕하세요. 트롯트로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와 그의 팬들이 최근 매너 있는 모습을 보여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임영웅 씨는 중학교 때까지 축구선수로 뛰어 축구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가 사랑하는 축구와 어떤 인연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를 좋아하는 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중학교 때까지 축구선수로 뛰었던 가수 임영웅 씨가 K리그원 FC서울 황의조와 기성용과의 인연으로 시축에 나서며 티켓 파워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로축구 K리그원 FC서울이 인기가수 임영웅 씨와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저력을 앞세워 당일 경기 매진은 물론 이번 시즌 홈 최다 관중 일 위 달성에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FC서울 관계자는 사월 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러지는 대구에프씨와 홈경기 입장권 예매를 삼 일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했다고 전했는데요. 오픈 삼십 분 만에 이만 오천 장을 넘어서면서 구단이 삼 층 사이드 좌석까지 추가로 개방했을 정도라 호남 평야를 대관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왔던 임영웅의 티켓 파워가 또 한 번 입증되었습니다. 축구 팬들도 이 같은 관중 동원 효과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앞서 서울 구단은 지난 삼십일 일 보도자료를 통해 국민가수 임영웅이 사월 팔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홈경기 시축자로 나선다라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보도자료가 나온 이후 해당 경기 예매를 문의하는 전화들이 구단에 이어졌고 예매 시작과 더불어 빠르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처음에 가수 임영웅 씨의 매니저로부터 먼저 시축을 문의하는 전화가 왔다. 전화를 받고 깜짝 놀랐다라며 여러 구단에서 임영웅 모시기에 나섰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먼저 제의가 와서 믿기 힘들었다며 놀란 심정을 전해왔는데요. 임영웅 씨의 시축은 공격수 황의조 씨와 베테랑 미드필더 기성용 씨의 인연이 바탕이 되었던 것입니다. 중학교 때까지 축구선수로 뛰었던 임영웅 씨는 축구에 대한 애정이 깊어 연예인 축구단에서 직접 볼을 찰 정도였는데요. 임영웅 씨는 황의조 씨가 프랑스 무대에서 뛰었을 당시 직접 현지 응원에 나섰을 정도로 친분이 깊고 최근에는 임영웅 씨의 축구 동호회에 기성용 씨가 직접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서울 구단은 엄청난 규모의 팬클럽 회원을 자랑하는 임영웅 씨의 시축이 예고되면서 이번 주말 단숨에 이번 시즌 홈 최다 관중 일 위로 올라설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의 팬덤은 자칫 축구 팬들의 경기 관람에 방해가 되지 않기 위해 자체적으로 세운 공지를 철저히 지키고 있는 분위기이며, 실제 팬덤 영웅시대 측은 경기 상대팀인 대구에프씨와 하늘색으로 상징색이 겹치기 때문에 당일 하늘색 복장은 자제해달라고 팬들에게 요청한 바 있는데요. 이는 기존 경기장의 문화를 지켜주기 위해서라고 하며 매너 있는 모습으로 또 한 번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영웅시대 측은 임영웅 아티스트 사진 촬영으로 다른 관중들께 피해를 주는 행동을 삼가달라, 중도 이탈 없이 경기를 끝까지 관람해달라 등 세심한 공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특히 축구 팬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서포터들을 위한 자리는 비워둘 것을 당부했는데, 실제 현재까지 다른 좌석은 모두 매진됐음에도 북측 자유석과 원정석은 여유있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처럼 축구 팬들의 문화를 지켜주는 모습과 성숙한 팬 문화가 뒷받침된 임영웅 씨의 시축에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으며, 이러한 성숙한 팬 문화는 정말 본받아야 할 멋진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씨의 멋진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트로트로였습니다.